지금 들어왔어요.
유사과.
네.
He died year ago. Young.
자, 봐봐. 기다려봐.
그는 젊게.
주어, 동사, die가 지금 자동사야. 됐지?
네.
그럼 원래 여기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품사는 부사가 맞지 않아?
네.
부사가 맞지 않냐고.
네.
야, 근데 너네 읽어봐. 문장 뭐 같지?
멋있는데.
괜찮아? He died youngly가 맞잖아.
맞는 것 같은데.
또? He died youngly 이게 괜찮다고?
아니, 안 괜찮아.
괜찮아 보여, 솔직히?
아니,
나 이거 괜찮아 보인다, 손. 자, 여기 조졌고요.
진짜 괜찮아 보이는데요?
<laughs> 어?
쌤이 이렇게 말 꺼내는 거 보면 뭔가 되게 뭔가 예의가 있다.
그는 젊게 죽었다. 막 막 영어 시에서 나올 것 같은데.
영어
시에서 나, 아, 시에서는, 그러니까, 이제 뭐 이제, 뭐 시적 허용 이런 건 가능하지. 근데 그런 거 아니에요. 지금 문법하고 있다고. 잘 들어봐. 부사하면은 부사의 원래 기능이 뭔지부터 따져봐. 부사의 원래 기능은, 아, 저,
누가 정치 수식.
부사의 원래 기능은요, 여기선 동사밖에 못 꾸며줘. 그러면, 자, 봐봐. 그가 죽는 행위가 어리게 죽어야 돼.
네.
죽을 때 어리면서 죽어야 돼, 행위가.
뭔 소리야, 그게.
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고. 여러분, 자, 죽으실 때, 으아, 그러고 죽었어. 총 맞아가지고 막, 박수 치고 막 죽었어. 막 화장품을 이렇게 포동포동하게 바르면서.
태어나자마자 죽을 수도 있잖아요.
이게 뭐야.
나이스.
그거는 어리게 죽는 행위가 아니고 그 사람이 어린 거잖아.
어리게 죽은 거죠.
아, 어린 채로 죽은 거지.
또 시작했다, 또 시작했다, 또 시작했다.
어리다가 옛날에
잘 들어봐.
포항계라기 판.
여기서는 이 he를 꾸며줘야 되는 게 맞단 말이야. 그쵸? 그러면 품사가 형용사로 가야 돼. 근데, 어? 이렇게 보니까 마치 이형식처럼 쓰였네 해가지고 이때 쓰는 걸 유사보어로 쓰는 거야. 엄밀히는 일형식이 맞아. 일형식인데 저거는 의미상 누가 봐도 주어를 꾸며주는 거야. 그가 어린 나이에 죽었다 이게 맞잖아. 그래서 그걸 그냥 보어로는, 그러니까 보어라는 용어는 이미 있어. 야, 이 유사자 붙이자 해가지고 유사보어 된 거야.
그게